안녕하세요. 새로운 이슈를 전하는 토리입니다. 요즘 유튜브나 인스타, 틱톡 이런 데 보면 이런 영상 하나쯤은 꼭 떠오르죠. AI로 노래 만들어 매달 1억 벌었어요. 코드 하나도 몰라도 음악 수익이 들어옵니다. 이젠 사람이 아니라 AI가 곡을 씁니다. 이거 진짜일까요? 저는 이걸 볼 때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들어는 봤는데 봤다고 해서 믿진 않죠. 왜냐고요? 팩트는 생각보다 훨씬 차갑거든요. 자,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먼저 AI로 노래를 만드는 건 가능합니다. 맞아요. GPT로 가사 쓰고 수노나 유리어 같은 생성형 음악 AI로 멜로디 붙이고 그걸 유통 플랫폼에 올리면 스트리밍 수익은 나옵니다. 여기까진 맞아요. 근데 문제는 그게 1억짜리 수익을 만들어내느냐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팩트의 영역이에요. 첫째, 음원 스트리밍 수익 구조는 그렇게 달콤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스파티파이 기준 한 곡이 한 번 스트리밍 될 때 창작자에게 돌아오는 돈은 약 0.004달러입니다. 환율 계산해서 한국 원으로 바꾸면 1회 재생당 약 5원 6원 수준이죠. 자, 그럼 1억 원을 벌려면 몇 번 재생돼야 할까요? 대충 2천만 회 이상입니다. 네, 맞아요. 2천만 번. 이건 웬만한 메이저 아티스트들도 한두 곡으로는 절대 못 찍는 숫자예요. 그나마 팬덤이 단단하거나 바이럴이 터져야 가능한 수준입니다. 그런데 아무 얼굴도 없고 아티스트 이미지도 없고 심지어 홍보도 안 된 AI 음원이 무슨 수로 그만큼 재생되죠? 둘째, AI 음악은 대부분 플랫폼에서 저작권 보호가 애매합니다. 유튜브나 틱톡은 AI 생성 콘텐츠에 대해 수익 제한을 두는 경우가 많고 AI가 만든 음원을 유통할 때 창작자 증명을 요구하는 곳도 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디스트로키드나 툰코어 같은 유통사는 AI가 만든 음악은 사람의 편집이 어느 정도 들어갔는지를 체크하죠. 그리고 점점 더 AI only 콘텐츠는 차단하거나 수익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셋째, 이걸로 실제로 1억 벌었다는 사람들. 그 영상에서 수익 인증 제대로 보여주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결제 내역은 블러 처리, 대시보드는 짜깁기. 보여준 듯 안 보여준 게 태반이에요. 그게 왜일까요? 진짜 수익이 있어서 숨기는 걸까요? 아니면 이걸로 돈 벌 수 있어요 라는 말로 수익을 벌고 있는 걸까요? 네. AI 음악 자체로 돈을 벌었다기보다는 무료로 놨고 그걸 가르치는 강의, 유료 PDF, 수업으로 수익을 벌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국 AI로 돈을 번 게 아니라 AI로 돈을 벌고 싶어 하는 사람들한테서 돈을 번 거죠. 물론 AI 음악은 앞으로 커질 시장입니다. BGM 게임 음악, 쇼츠용 배경음, 유튜브 프리뮤직처럼 조용히 돈이 되는 영역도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AI가 다 해준다는 말만 믿고 뛰어들면 정작 수익은커녕 시간과 열정만 AI에 갈아넣고 끝나게 됩니다. 현실은 AI가 다 해주는 게 아니라 AI를 도구로 쓰는 사람이 결국 다 해내는 거거든요. 음악을 모르더라도 사람들이 좋아할 감정을 읽을 수 있어야 하고 트렌드를 읽는 감각이 있어야 하고 최소한 마케팅은 할 줄 알아야 그 AI 음악이 누군가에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달 1억 벌었다는 그 말, AI가 아니라 마케팅이 만든 판타지일 수도 있어요. 현실은 매달 10만 원도 벌기 힘든 구조이거든요. 안타깝게도 돈을 벌고 싶다는 당신의 희망과 노력으로 그 누군가는 당신들의 희망과 시간을 돈으로 바꾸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상 새로운 이슈를 전하는 토리였습니다.